네.
제이야, 얼른 나가. 아니, 신발 사는 그래?
아니, 아니, 신발 신어, 아니.
내가 얼른 나가라고. 진짜 어이없어. 공사하고 있는
우와. 층이다.
메모리폰. 근데 진짜 손 좀 다친 사람 같긴 해.
그치.
붕대 감은 것 같아. 너무해.
그니까.
그 케이씨엠.
붕대 감은 것 같아.
손 따뜻한, 아, 그냥 둘 다 검은색으로 살 걸 그랬나? 나 붕대 같을 거란 생각을 못했어. 내가 사실 내가 준 걸로 그러고 싸울 거면. 아이고, 악수하다. 반갑습니다. 아, 벅벅 긁어야 되는데. 아.
<laughs> 간지러워.
<laughs> 저게 너무 웃겨. 얘 간지럽히면 벅벅 긁어요. <laughs> 진짜 웃겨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 근데 우리도 가잖아.
그래. 아니, 그래도 인사는 해야지. 안녕하세요. 나 모든 사람한테 인사하는 병에 걸렸어. 정말 좋은 병이지. 응.
이. 아!
말랑이 거래.
<laughs>
이거랑 거래할 거 있으세요? 있어요.
그때 조정현, 아, 어, 해야 되는데.
깁스한 것 같이 생긴 손이에요.
조정현이 해야 되는데 옆에서.
와. 아니, 갑자기 말랑이 거래 왜 하냐고. 그러니까 아, 김유진 솔로지. 너 왜 애 상식의 병을 하고 그러니?
아, 미안. 나분색이. <laughs> 야, 이 사람 무서워. <laughs> 야, 진짜 무섭다.
꼭 그렇게 바삭해야만 속이 후련했냐?
오. 야, 나 갑자기 술이 땡기는데. 우리 술 좀 먹자.
미쳤냐?
<laughs>
왜 그래? 우린 성인이잖아.
그래.
십구 세 미만의 청소년에게는 술을 팔 수 없어. 무슨 소리야, 우린 성인인데.
그래.
근데 나 술은 좀 그렇다. 먹지 말자. 영어 학원도 가야 하고 우리 성인이잖아.
<laughs> 영화관 <laughs> 술 취해서. 아, 선생님.
아, 선생님, 아, 오늘 건물이 좋습니다.
<laughs> 알딸딸하네요.
아, 참 기분이 좋네요. 나락일 것 같아요. 그거는 술이 아니라 마약 아니야?
<laughs>
야, 술 먹고 좀 날 수도 있지. 너무 귀엽당. 나 맛동산 싫어.
왜?
맛이 없어.
<laughs> 맛동산인데. 맛동산인데.
동산으로 바꿔야 돼. 내 취향이 아니야. 그렇다고 마동동산 할 순 없잖아.
아니, 그냥 이런 동산으로 바꿔야지.
그냥, 그냥, 아까 부동산 보고 동-, 그냥 마동산 갔다고 했잖아.
<laughs> 꺼져. 그거 너무 웃기지 않아?
<laughs> 아, 나 그거 알아.
갑자기 웃다가 정색하면서 꺼져 하는 거. 근데 꺼져 발음이 너무 잘 돼서.
어, 야, 한징 택배다.
근데 뭐
한진이가 울리다.
유진 택배는 없나?
어, 유진버스는 있어.
세닝 택배는 없나?
그건 없을 수도 있어.
아무래도 없지 않을까?
그러니까.
힝, 내가 나중에 꼭 잘 커서 만들겠어.
그래, 네가 버스 기사가 돼.
버스 기사 안 할 거거든?
그래, 하지 마라.
아니, 별로 무시하거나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운전을 더럽게 못할 것 같아서.
그래, 난 잘할 것 같은데.
막 계속 막 갖고 다니는 거 아니야?
좋겠다. 나 운전 게임하면 맨날 삼십 초 만에 죽어. 그래도 면허는 딸 테야.
어.
달팽이 같다.
저희는 이것 먹고 학원 가야 돼요. 스무 살인데 학원에 간다니 정말 웃기다.
비스한 것 같아. 토익 학원이잖아.
그래, 그래.
스무 살인데
오,
너네
학원 갈 수도 있지.
어둡다.
토익 전에 시험 쳤을 때 몇 점 나왔어?
<laughs> 백 점?
나 팔백 점 나왔어.
야, 만점이 구백 몇 점이지? 구백 점인가?
나 정말 잘 쳤다.
야, 니 진짜 잘했다.
야, 드림인 거 알지? 이 사람들이 정말로 내가 백 점인 줄 아는 버전인 줄 알면 어떡해.
알지?
야, 그 대학에, 대학교 오 학년도 있지 않나?
체대는 있던.
야, 대학교에서는 교수님한테 화장실 가야 된다고 말해야 된대.
맞아, 맞아. 갈
야,
저 화장실 갔다
때
비행, 비행.
올게요, 교수님.
교수님 저 가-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손 들고 당당하게 교수님 화장실 다녀오고 싶습니다 하면 다들 박수 치면서 맞아준대.
그리고, 그리고 지각하면은 남아서 뭘 청소해야 되잖아.
맞아. <laughs> 맞아.
맞아. 벌 청소.
우리,
근데 그거 알아? 벌 청소 할 때마다 등록금 천 원씩 깎아준대.
헐, 맨날 지각해야겠다.
지각 안 하고 했을 때지 당연히.
아, 야, 그리고 교수님 칭찬할 때마다 점수
응.
감사합니다 교수님.
올라간대.
그 교수님이 칭찬 스티커 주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
그거 볼에 붙이고 있으면 교수님이 더 준대.
참 잘했어요.
뭐야.
참 잘했습니다.
음,
그대가 다가오죠.
나문이 열립니다.
나무는 잎.
나문이 닫힙니다.
왜 나무인데?